오는 건가 열받는데 저건가. 아, 눈부셔. 눈부셔서 씨, 누군지도 모르겠다. 아우, 이건가 이건가.
어, 연락 받았다.
아, 열받아.
어이, 어.
어, 이건 퀵이 아니고 슬로우잖아.
어?
이건 퀵이 아니고 슬로우잖아. 아씨, 뭐 이렇게 오래 걸려?
아니, 여기 들어올라는데 안, 막 이러는 거야. 여기 들어올라는데 왜 안 되냐고 막 그랬더니 뭐 이쪽으로 막 갈키는 거야.
응?
그 뒤에 차 빵빵거리고.
자, 이 귀찮은 짓을 하고 있어. 이거 몇 겹이야, 몇 겹. 옷에 그냥 신발에 바지도 그냥. 아우, 이제 그지꼴 나온다. 어, 이거 또 새로 샀어? 그거 이거 새...
이거 원래 있었던 거지 계속.
아, 그래? 두 개야?
계속 이거. 아니, 이거 하나만.
그래?
뭐 라면 먹어?
아, 뭐 라면 뭐 좀 마셔야 되겠어.
응? 아, 급하게 나온다고 뭐 저 저걸 안 갖고 왔네?
뭘?
모자를.
자, 우리의 바리니 럭짐 준비가 오래 걸립니다. 타고 이동하는 시간보다 저거 헬멧 쓰는 시간이 더 걸립니다. 안전이 최우선. 비싼 몸뚱아리 다치면 안 되지. 오, 아까보단 빨라. 오, 다리가 짧아서. 오,
어우, 높아 높아.
오, 높아. 이동이 힘들어. 자, 드디어 출발.
여기 다시 내려야 돼? 이쪽으로.